무리한 기소로 쓴 변호사 비용, 국가 청구 가능할까? 무리한 기소로 인해 발생한 변호사 비용은 국가배상 청구가 이론적으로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일정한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기소 과정에서 경찰 또는 검찰의 직무집행이 명백히 위법하거나 부당했음을 입증해야 하며 해당 비용이 직접적 필연적 손해로 연결되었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사건 기록, 기소 취소 내역, 법원의 무죄 판결문 등을 확보하고 변호사 비용 명세서와 영수증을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이후 국가배상 청구는 민사소송 형식으로 법원에 제기하며 증거자료를 기반으로 직무상 과실 또는 부당한 처분의 인과관계를 설득력 있게 주장해야 합니다. 전략적으로는 초기 상담에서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청구 범위와 소송 가능성을 사전에 평가하고 절차상 기한과 요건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판례에서도 무죄 판결과 과도한 기소가 연결된 경우 변호사 비용 일부가 배상되는 사례가 있으므로 법률 전문가와 함께 준비하면 청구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